네, 오늘은 이제 세례 요한의 부친 사가랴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사가랴가 믿음이 있는 모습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결론적으로는 이제 믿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계속해서 이제 믿음의 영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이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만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믿지 못하는 사가랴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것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말씀을 오늘 이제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사가랴는 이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죠. 자기 아내도 나이가 많고, 그러니까 나이만 많은 게 아니에요. 이제 태가 끊어졌다라고 되어 있어요. 태가 끊어져. 왜냐하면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6절에 보면은 이 이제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도 나타나거든요. 마리아에게도 그래서 수태 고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36절에 보면은 마리아도 이걸 믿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36절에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그러니까 임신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경수가 끊어지고 여인으로서는 이렇게 임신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 사가랴가 그걸 모르겠어요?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7절에 보면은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또 돼 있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7절에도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고, 이런 모든 상황을 보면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브리엘이 이렇게 이제 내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고 그는 이제 어떤 사람이 된다? 독한 술을 마시지 않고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스라엘 자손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나요. 먼저 태어나서 이 예수님께서 가는 길을 그냥 닦아놓는 그런 이제 일을 감당하죠. 그래서 18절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17절까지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사가랴에게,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꿈이 아니에요. 지금 사가랴가 뭐 하러 들어갔습니까? 분향하기 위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 천사가 직접 나타난 거예요. 직접. 이게 꿈속에 나타났거나 뭐 환상 중에 나타난 게 아닙니다. 실제로 나타나서 이 사가랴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내게 아들을 낳아준다. 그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도 18절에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그러니까 이 무말이에요. 못 믿겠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못 믿겠습니다. 못 믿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늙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다. 이렇게 딱 잘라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19절에 20절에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그 이유는 뭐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읽어볼까요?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니거니와. 예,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니뭐. 이게 이제 이 가브리엘의 말, 제 개인의 말이 아니잖아요. 누가 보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냈어요. 그러니까 가브리엘의 말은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동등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못 믿겠다라니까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사가 이제 그 아내 엘리사벳이 그래서 아기를 가지잖아요. 그래서 36절에 보면은 6달이 되었죠. 6달이. 그리고 이제 나중에 6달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태어나서 나중에 이 세례 요한이 태어나자마자 이 사가랴가 어떻게 합니까? 이 서판을 달라 해가지고 써줘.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라. 요한이라고 불러라. 그때 이제 그의 입이 열리게 됩니다. 그때까지. 그러니까 상당히 오랫동안 그는 이렇게 말을 못하는, 거의 뭐 이제 9개월이죠? 10개월이에요? <laughs> 내가 아기를 안 낳아봐가지고 잘 알 수 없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웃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laughs> 10개월이에요? 네, 아니 9개월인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10달, 예. 네. <laughs> 10개월 동안 말을 못했어요. 거의 그 1년에 가까운 기간이죠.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사사로운 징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사로운 징벌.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가랴를 통해서, 그럼 도대체 사가랴가 그가 정말 믿음이 없을 만한 그런 어떤 좀 이렇게 자질이 부족한 사람이었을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5절부터 읽었잖아요. 자, 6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뭐다? 의인이라. 이 의인이라 아무나 의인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얼마나 제대로 된 믿음의 삶을 살았기에 의인이라는 평을 받았을까? 그 다음에 의인일 뿐만 아니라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완벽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봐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믿는 진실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흠이 없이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고 주님 앞에서 의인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법 없이 살 수 있는, 예, 그런 천사 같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돼요.
그랬다면은 어떨까요? 이 정도라면은 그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말씀을 하시면은 믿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그죠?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이 정도면은 믿을만 할 텐데 못 믿겠다, 왜 그럴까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가랴가 이 정도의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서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삶을 살아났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왜 믿지 못했을까라고 우리는 의아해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만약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을 말씀한다면은 여러분은 과연 믿겠습니까? 믿기는 쉽지는 않겠죠. 그렇지 않아요, 그죠? 예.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하지 못한 이 사가랴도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고 의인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못 믿었는데 과연 우리는 어떨까요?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가랴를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느냐? 이 사가랴 같은 사람은 이 정도면 믿어야 할 것 같았는데 그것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사가랴 같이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잖아요. 이렇게 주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새벽에도 깨워서 하나님 성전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늘 하나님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그렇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가랴만큼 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어쨌든 우리 형편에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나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나는 당연히 믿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사가랴처럼 못 믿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만약에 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절대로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할 거라고 말씀한다면 여러분 믿겠습니까? 나는 믿겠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쉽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내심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있고 예배도 철저히 드리고 있고, 그래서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할지라도 나는 절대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정말 장담할지 모르지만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사가랴처럼 못 믿을 수도 있는 겁니다. 베드로처럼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는 베드로처럼 우리도 당장 우리 목에 칼이 들어오면은 우리는 당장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다라고 누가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가랴처럼 우리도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주님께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다라고 말씀한다면은 우리가 아멘 할 것이라고 장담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 사가랴의 믿음 없는 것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믿음 없는 모습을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될 중요한 영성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사가랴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믿음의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런 약속이나 하나님의 복에 대한 약속이나 말씀에 대해서는 지식으로만 알고 가슴으로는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말로는 아멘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거기에 순종하지 않는 경우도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일어난 이런 모든 일들을 같은 경우에 그냥 성경에 일어난 일들로만 치부하고 먼 옛날 이야기라고 치부하고 우리 삶 속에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나는 no 이렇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이전에 있던 한 교회에서 이런 분이 계셨어요. 정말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믿음의 영성이 출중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뭘 늘 해도 항상 교회에 앞장서고 늘 솔선수범하고, 그래서 이제 기도하면서 그분에게 뭔가 이제 연말이 되고 연초가 이제 되는 그 시점에서 뭘 맡게 될 그런 상황이 있어서 집사님 이거 좀 이렇게 내년에 좀 이렇게 담당해 주시면 좋겠다 했더니 단칼에 거절하는 거예요. 아, 저는 못합니다. <laughs> 능력이 없어서 다른 사람 알아보세요. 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야, 나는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좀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목사님이 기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죠? 그런데 단칼에 거절해 버리는 거예요. 야, 겉모습하고는 너무나 다르구나. 겉모습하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고자 한다면은 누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가요? 나에게는 당연히 능력이 없죠. 그죠? 여러분의 당연히 능력이 없죠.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누가 능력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거죠. 순종하고자 한다면은 하나님이 당연히 하게 하실 것인데 단칼에 평소에 그렇게 믿음의 모습, 사가랴와 똑같은 거에 딱 중첩해서 들어오는 거죠. 야, 정말 겉으로는 의인의 삶이었고 주의 말씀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불가능할 것을 말하고 가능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천사의 말을 한 칼에 단칼에 거절하잖아요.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이는 완곡하게 표현한 말이에요. 못 믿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못 믿겠습니다. 나는 절대로 못 믿겠다. 딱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실제로는 평소에는 열심히 믿음의 삶을 살고 평소에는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실제로 나한테 딱 닥치면은 아, 나는 아니고요. 예, 나는 아니고 다른 사람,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실제로. 그죠? 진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면은요, 너무나 너무나 우리 안이 비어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고, 우리 안에 진짜 믿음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고, 우리 안에 정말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겉모습은 말씀이 충만하고 겉모습은 믿음이 화려하고 겉모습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듯 보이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때는 순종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믿음의 현주소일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늘 항상 우리는 기도하면서 과연 나는 무엇을 순종할 것인가, 무엇을 믿고 가는 것인가를 점검해 봐야 돼요. 그래서 사가랴처럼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사가랴의 믿음의 영성이 아니라 사가랴처럼 되지 말라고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삶을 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삶을 살고 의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실질적으로 필요할 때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제가 그렇게 그분한테 이렇게 제안을 하고 부탁을 했을 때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는 건 아니죠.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기도해보고 정말 뜻이 아니라면은 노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단칼에 거절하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절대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앞으로도. 저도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이제 아직 연말도 안 되는데 무슨 뭐 지금 무슨 뭐 연막 작전을 치는 건 절대 <laughs> 아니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어쨌든 이제 이 순서대로 쭉 우리가 믿음의 영성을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순서가 돼서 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정말 현실을 살아가면서, 현실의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삶하고 우리가 정말 중첩이 되는 경우에 과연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 너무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나도 모르게 현실을 따라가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는 거죠.
믿음을 따라가야 되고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순종하는 삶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 그래서 우리는 합리화시킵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가 바쁘기 때문에, 내가 피곤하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없어서, 내가 부족해서, 내가 허물이 많아서, 내가 못해, 안 돼, 이렇게 합리화시키는 경우 너무 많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게 아닌데, 하나님께서 과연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쓸 때 그들이 능력이 많은 사람들을 부르셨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 얼마나 그 주님을 부인까지 했잖아요. 그럼에도 끝까지 주님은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쓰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수장이 되었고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이를 통해서 복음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전초기지가 된 거거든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건 아닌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능력이 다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현주소를 늘 살펴보고 점검해보고 문제가 있으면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정말 믿음이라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행위와 행동을 통해서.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항상 어떻습니까? 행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사가랴는 믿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는 벙어리가 됐어요. 오늘 우리가 사가랴처럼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영적인 벙어리가 되지 마시고, 오늘 사가랴와 반대로 우리는 항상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결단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런 믿음의 영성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도 그렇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어요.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은 어떤 경우는 너무나 우리에게 충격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우리에게 실망을 안겨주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지금 절망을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우리가 이 눈앞에 있는 현실 때문에 정말 너무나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믿음 생활을 한다면은요, 한 사람도 제대로 살아갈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매일 미쳐버리고 말 겁니다. 아니면은 화가 나서 열받아서 뛰쳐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말 비정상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이 세상 아닙니까? 그러나 그 안에서도 그 모든 것은 누구 안에서 일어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앞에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믿음의 현실을, 믿음의 삶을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
베드로가 물속에 빠져갈 때 그가 주님 살아계신다는 것을, 주님이 저 물결을 서 계신다는 것을 알았다면은 그는 절대로 물 빠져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눈앞에 불어오는 바람만 봤기 때문에 그는 물속으로 빠져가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 오늘 우리 현실의 삶을 보면은 우리 눈앞에는 정말 강풍이 몰아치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바람이 불어올 수도 있지만 그거 보지 마세요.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뒤에 그 물결을 다스리고 계시는, 물결을 밟고 서 계시는, 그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가랴처럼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우리는 정말 이 모든 현실을, 이 모든 우리의 세상을 다 주관하고 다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정말 이 세상에 우리의 믿음이 오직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펼쳐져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그래서 믿음의 영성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